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야, 나 못 가, 못 가, 못 가.
킬당 3,000원, PC 킬당 1,000원.
오늘 꼭 이기고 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아, 오늘 거의 연승을 해야 돼. 나라 반갑고.
Go go go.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이렇게 빨리 잡힌다고? 뭐지? 버그인가?
오케이.
<gasps> MVPC 10억 미션.
찍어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 드론 있어?
Z 마이너스 60.
나 드론 깔게.
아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Z 마이너스 60이야. 왼쪽.
그냥 가야 돼.
설치되었습니다.
침착해야 돼. 이 몸 세대야.
아,
진짜.
야, 이거 막는 그림이었는데?
아니, 나라가 자꾸 지랄 이런 거 해가지고 나 말렸어.
여기 물릴 거면 여기.
나 몰라. 나 몰라. 나라가 아, 이 새끼 똑같이 못하네 약간 이런 걸로 말해가지고 나 말렸어.
리더 안 찍히긴 했는데.
둘.
아, 더 과감하게 서치해도 돼.
이건 garage.
괜찮아.
이거 나 B 뺄게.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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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놈들을 처치.
야, 존나 많아.
피 하나.
아, 이거 MVP 해야 돼서 나간 건데.
오케이, 난 기어났어, 이제.
헤헤이.
아, 근데 이게 원래 저렇게 레이저 왜 이렇게 쓰레기 같지?
너 살쪘어. 좀 느려, 지금 큐트가.
이거는 C 세팅.
나 사실 늘어졌지 지금.
너 좀 살쪘어.
다시 타볼게. 다시 타볼게.
미드 있어요?
B에 Z.
몇 개?
Mid도 하나 있어.
B롱도 하나 있. B는 retake 돌리지. 둘인데?
아이고, MVP 또 2만원 감사합니다.
스파 들어가.
고맙습니다. 사장님도 혹시 안전자산이라 건 거 아니시죠?
들어왔다고?
Garage 쪽 좀 봐.
아니, 우리 다른 곳 한번 가볼까? 우리 둘이 이제?
오퍼 drop됨.
아, 다른 곳? 나 근데 이제서야 오퍼레이터가 나오긴 했는데 이번에 B window 한번 죽여볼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퍼 drop 해줘.
A 한다. A 한다.
확인.
야, 대충 카운터 recon 까놓게.
죽었고.
smoke 까놔봐, smoke 까놔봐.
아, 나 죽었다.
야, 나 못 가, 못 가, 못 가.
와!
안녕하세요. 태물 버니버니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우리 레이즈님 진짜 족같이 못해가지고 같이 하기 싫은데 이 사람이랑?
누구냐?
몰라, 나 이 사람 내 저격러인가봐. 맨날 보이거든, 한 번씩? 족같이 못해.
치즈 가볼게.
Mid 많다. 둘.
아, 밑에 있다. 비연막 하나 해주실래요? 비연막?
아니 씨, 이게 내가 왜 죽어?
Nice. 킬도 있다. 나 플래시도 하나.
뺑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플래시 까면서 나갈게.
백사 백사. Nice.
Nice.
아이.
아, 혹시 오퍼 먹어줄 수 있나 A숏? 시간 많은데? A숏.
아, 그것 좀 그런데.
야, 너가 가, 너가 가.
아 진짜.
아, 이 시체가 근데 진짜 꼬리 보기 싫어.
그 좀 뚱뚱해, 시체가.
킬조
다운 하나 더.
킬조
도와줘야 돼?
Good.
Nice.
Nice.
어이구.
H 노퍼, H 노퍼.
그거 놔줘봐. 그냥 그대로. 나 오퍼 잘 쓸 것 같아 지금.
어? 나한테 들어왔는데?
레이저님 혹시 필요하신가요? <laughs> 급진따가 됐네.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제가 쓸게요 그럼. 저분이 쓰시라 했으니까.
아, 금쪽이가 돼버렸네.
안 오네.
나 저지 한번 쓸게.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 거야?
바로 갈게. 왼쪽으로 바로 들어갈게.
나 이거,
A다.
야, 어디 타는지 몰라. 야, 이 판 근데 큐큐 잘 타는데, 아까.
까비. 아, 근데 상대 제트가 무빙이 좋더라. 어.
A 조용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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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오케이 오케이.
아니 씨, 왜 그러는데?
우리 저지 두 명이 smoke.
아, 진짜 개말리네.
아, 미쳤다.
내가 찾아주지.
야, 칼, 칼 조심, 칼
있어?
바로 보여주잖아.
조심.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다
가는 거야, 그냥
가자.
좋다.
가는 거야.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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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야, 저지, 저지. Nice kill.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힐
아, in in in! 왼쪽!
왼쪽 나왔어.
야, 이 새끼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링크 온다 방금 사운드.
총 들고 있어봐.
네.
아, 따 뺐어 뺐어 뺐어.
나왔어, 뺐다.
Good. Eco breaking.
그래도 7kill인데? 어떡하지? 설해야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어.
까비.
스파이크가
나라 혹시 잠깐만 쉴 수 있을까? 나 마음이 너무 아파. 나라야, 내가 3년 동안 발로란트 하면서 제일 못하는 애 같아. 나라야, 혹시 나랑 기분 전환 겸 팀 데스매치 한 번만 돌리고 가도 될까?
그래 하자.
아이고 서기님, 아이고 10만원 또 금융치료하라고.
금융치료받고 화이팅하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laughs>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시야를 훔쳐주지.
할 수 있어 버니야. 진정해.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신을 의심하지. 잠깐만, 아니 왜 에임이 안 가지?
잘 안 보일 거다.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나 뭐지? 아니 왜 이렇게 됐지 갑자기? 근데 어쨌든 4등 안에 들었다. 네. 4등 아니라서 실패 아니냐고요? 아 그러게, 4등이 아니라서 실패인가? 아니 성공으로 하라고요? 사장님 그러면은 제가 잘 못 알아들어서 애매했으니까 미션을 한번 바꾸시죠. 이번 판에 ACS 전체 5등 안에 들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트 제트 딩 로로로.
A컴 A컴. 체크 안 했지 여기.
몰라 몰라. 어.
적군이 한 명
트리 필이야 필.
Very low.
남았습니다.
얘 필이야.
One body shot, one body shot.
어 트리다. Nice.
열심히 했어야지.
왔구나 왔구나.
이게 나잖아 나라.
Heaven?
Heaven 조심.
이제 못 뛸걸? 칼은 내 거라고.
아, smoke tree.
셋.
15 chamber.
One tree, you heard him.
한 명 남았습니다.
15.
아, 아니 애들 아니 반응이 존나 빨라.
아, 까비.
아니 진짜 버니버니 한적 headshot을 존나 쏴.
Post, post, yeah. Just on post.
궁극기 준비.
Two, two, tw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G. 아 진짜 아까 존나 깜짝 놀랐네. 이 새끼 aging curve 뒤지게 가지고 그냥 게임 접고 군대나 갈 뻔했어 진짜로. 와 나 군대 가야 되나 존나 생각했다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게임 kill당 3,000원 미션 받으실랍니?
그럼요. 그런 거 물어보고 있어. 가는 거야 그냥.
그러면 마지막 판 승리 시 kill당 1,000원 하시죠.
전체 MVP 둘 다 달성하는 걸로 걸게요.
그러니까 승리 MVP를 해버리면은 10장이라는 거잖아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파티를 열어볼까?
없다고? 어디야? Flower야? 와 존나 아깝다. 하... 클러치 이쁜 거 나올 뻔했는데 아깝다.
Star B, fake smoke B.
아이고 스트로베링님 10만원. 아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10만원 쏘시는 분이 어딨어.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션금이랑 억까.
아이고 개구신님 10만원. 아유. 아, 시감님 또 5만원 감사합니다. 진짜 이게 얼마만에 받는 이게 금액이 이게 말이 안 돼. 오늘 꼭 이기고 갈게요. 아, 흥 존나 깨진다. 아이고 스트로베링님 흥이 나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천공의 아성님 20만원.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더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 못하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재장전 중.
피해를 깼고.
어머.
Nice. Heaven, heaven. Yoru TPA, Yoru TPA.
아, let's go, let's go. I trust you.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마이너스 149. What the? Is it real? The 요루 김된모?
Why you can't kill him? I think so.
아니네. Let's go B heaven smoke and vent에 하루 종일 했는데 저거 먹는 거 어떤데?
Vent kill 오케이.
Vent kill, vent kill. Yeah, who was that? Who was that? 이씨!
Okay, go. Rage.
Come, come. 3, 2, 1. 아, no, no, no. 아이씨.
화장해.
<laughs> 아니, 씨, 램프를 봐야지, 인간아. 어, 럭, 서까래, 서까래. 사이퍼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Good good.
One side.
월헤드.
사이퍼.
있다. 세이브인가?
지랄하지 마. 저지? 가지마. 저지야. 어, 잘 죽어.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공포 채우자, 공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ind him, find him.
나이.
<laughs>
교대전.
아니, toxic 플레이어인데 과몰입 오지네 게임에.
조심해라. 괴물 간다.
Can you break it?
I cannot break.
Bro, bro! I'm dead!
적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Vent, vent, vent. In vent. No, no, it vent.
One on one, he's one. 지렸다.
Nice.
어, 지렸다. 그건 없어. 어, nice!
Nice!
아이, 좋았다. 아이, 강민이랑. 아이고, 스트로베링님 5만원.
전판 실패한 승리 미션 이걸로 퉁치죠 키읔키읔.
레이즈가 맞았네요. 지금 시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오늘 돈에 말이 안 되는데? 오늘 전적도 말이 안 되네. 야, 강민아, 혹시 그 헤이븐에서 10kill 29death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레이즈로?
좀 문제가 있는데요?
방풀이 심했어.
상대에 한국인이 없는데요?
강민아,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하시죠.
다음에 또 하자고. 오늘 너무 고생했어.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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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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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